오늘은 제가 교통약자 특별교통수단 운전원으로 근무하면서 처음으로 아침 6시에 출근 스케줄이 맞춰져 가지고 출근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05시 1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일한 지 한 일주일이 좀 지난 상황인데요. 그 지체장애인분들, 나이 많으신 어르신분들, 교통약자 운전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제 자신이 때때로 마음가짐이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운전원으로 근무하기 전에는 교통약자 운전원 분들의 그 노고를 몰랐던 것도 사실이고, 교통약자 운전원 분들이 교통약자 분들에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를 사실 몰랐죠. 제가 이 일을 시작하면서부터 새삼 마음을 다잡고 봉사하는 마인드로 열심히 근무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저절로 생깁니다.
약 600m 앞 시속 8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참 힘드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를 들어서 재활병원을 가게 되면은 사지 멀쩡히 건강하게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게 하늘의 축복이구나, 이런 생각을 새삼 하게 만드는 상황을 여러 번 목격하게 됩니다. 제가 2025년 12월 22일 대한민국 지체장애인협회 인제군 지회에 입사하여 근무하게 된 이제 현 상황에 대해서 새삼 선택을 잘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아침 근무조라 지금 출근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충심을 다해서 교통약자분들의 다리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교통약자 특별교통수단운전원으로 근무하는 것에 대해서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강원도 인제군 대한민국 지체장애인협회 인제군 지회입니다. 곧 근무지에 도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일 많이 계시고 행복한 하루 만드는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약 600m 앞 시속 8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고맙습니다.